Hello everyone. 내가 You Raise Me Up을 한번 불러볼게요. 내가 잠자리에서 우리가 못 일어날 때가 있어. 그때 찬양이 우리 심령 가운데 심령이 있는데 그 심령 가운데 그게 하나님 집이요. 양심, 바로 양심적으로 사람이 살아야 되는데 양심적으로 살기가 힘들어, 세상은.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는 될 수 있는 한 양심을 지키고 살려고 해야 되고, 죄 안 짓고 살려고 노력해야 되고, 욕 얻어먹는 걸 좋아해. 욕 얻어먹는 것보다 칭찬받는 걸 좋아해야 되고, 그래야겠죠. 시온샘이니까, 오늘이 시온샘이니까, 그리고 엄마니까 말 잘 듣고, 그래야 천국 가요. 알았죠? Ladies, gentlemen, we are the world. Familyship, membership, leadership, friendship. 바로 온누리 시온샘 예배 인도자고, 우리는 이제 영원히 여기서 이 땅에서 여기 내 집이 될 거야. 예배자로, 인도자로, 기도자로 그렇게 살 것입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믿습니다. 주님, 하루속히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. 저를 통해 하루속히 이 땅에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고 글로벌 비전 센터가 들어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, when troubles come and my burden be, then I am still waiting in the silence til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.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<laughs> 블랙 막 떨어져 날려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Can 여기 온누리 목상의 집 바로 옆에 여기도 예배를 드린 주일 예배가 있으니까 많이들 참석해 주세요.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러죠. 교제하고 교제를 통해서 성령의 교류 교제하심이 있는 거예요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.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님 영광 할 때, 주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 온 땅에.